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최근 복지 정책에 대한 변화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기초연금과 기초수급에 관련된 지원 내용이 새롭게 바뀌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오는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진행되는 기초연금과 기초수급 등 열세 개 복지사업의 적정성 확인조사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있습니다. 이 조사는 어떻게 진행되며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이 영상을 통해 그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기준 중위소득이 역대 최대 수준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이는 기초생활수급자 선정의 중요한 기준이 되며 더 많은 가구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사 인 가구의 기준 중위소득은 육백구만 칠천칠백칠십삼 원으로 증가하였고, 생계급여는 이 소득의 삼십이 퍼센트인 백구십오만 천이백팔십칠 원 이하일 경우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기준 중위소득의 인상은 수급 대상 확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부양 의무자 기준도 완화되어 부모나 자녀의 소득이 일정 수준 이상이어도 수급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기존의 연소득 기준은 일억 원 초과였으나 이제는 일억 삼천만 원 초과로 조정되었습니다. 재산 기준 또한 기존 구억 원 초과에서 십이억 원 초과로 완화되어 더욱 많은 가구가 수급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동차 재산 기준 역시 크게 완화되었는데요. 과거에는 천육백 씨씨 미만의 차량과 차량 가액 이백만 원 이하만 허용되었으나 올해부터는 이천 씨씨 미만 및 차량 가액 오백만 원 이하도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자동차를 보유한 저소득층 가구에게는 더 넓은 선택지가 생긴 셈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소득이 낮은 가구가 자동차를 보유하더라도 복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노인 근로소득 공제도 확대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칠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월 이십만 원과 추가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공제해 주었으나 이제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도 동일한 혜택이 적용됩니다. 이는 근로소득이 있는 노인들이 월 최대 이십만 원과 추가 소득의 일부를 공제받아 수급 자격을 유지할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경제적 자립을 유지하면서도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의료급여 수급자를 위한 건강생활 유지비도 기존 월 육천 원에서 월 일만 이천 원으로 두 배 인상되었는데요. 이는 의료급여 수급자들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초수급자 생계급여를 신청하려면 먼저 거주하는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는데요. 신청 시 필요한 서류도 미리 챙기는 게 좋고 주민센터에서 사전 상담을 받으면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수급 자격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국내에 거주하는 자에게 해당됩니다. 가구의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하일 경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선정기준액은 단독 가구의 경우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의 경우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기본공제액과 기본재산 한도액 또한 중요한데요. 대도시의 경우 기본재산 한도액이 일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 농어촌은 칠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재산의 소득환산 기준도 명확하게 정해져 있어 소득이 높지 않은 가구가 안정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의 최대 금액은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으로 인상되었는데요. 이는 작년 최대 금액인 삼십삼만 사천팔백십사 원에 비해 칠천육백구십육 원이 인상된 것으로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하려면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하는 달에 일 개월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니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오프라인 신청은 전국 읍면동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시면 되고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합니다. 기초연금 신청 시 필요한 서류로는 주민등록등본, 소득증명서, 재산증명서 등이 있으며 필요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면 신청 과정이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또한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는 다양한 유용한 정보와 자료를 제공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부에서는 생계 유지가 어려운 국민들을 위한 복지제도인 생계급여와 노후소득 보장 강화를 위한 기초연금제도를 운영하고 있지만 생계급여를 받는 빈곤 노인 기준 중위소득 삼십이 퍼센트 이하도 기초연금 지급 기준인 중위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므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지만 현행 제도상 기초연금을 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생계급여에서 삭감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이른바 줬다 뺏는 기초연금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보건복지부에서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칠월 기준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동시에 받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은 육십칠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저소득 어르신을 시작으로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까지 단계적으로 인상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기초생활보장 수급 노인에게 기초연금을 추가로 지급하고 이를 소득인정액 계산에서 제외하는 방식으로 개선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극빈층 노인들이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조치라고 합니다. 앞으로의 제도 개선이 노인 빈곤 문제 해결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복지제도의 변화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초연금이나 복지지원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통해 더 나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